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리골 똑순이 박옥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감자들이 참 많으시죠? 그래서 감자로 간단하게 한 끼 식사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뚝딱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선 후라이팬에 이렇게 기름을 두르고요. 감자를 한 두 톨 정도만 이렇게 제가 채를 썰었답니다. 곱게 채를 썰어서 이거를 감자를 한번 맛있는 식사 대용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올리브로 한번 이렇게 불을 피워놓고요. 흠뻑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올리브를 한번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감자 채 썰은 걸 넣으세요. 그래서 살짝만 볶아주셔서, 요즘은 감자들이 햇감자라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이때 먹어야 감자가 제맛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감자를 살살 볶아줍니다. 아주 한 끼 식사용으로 아주 간단하고 좋죠. 그래서 식사를 해서 밥 짓기 귀찮을 적에 한 번씩 이런 방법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서 한번 영상 담아드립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넣고 이렇게 우리 오리골 똑순이 대표 막걸리 소금이죠? 이것만 조금 한 꼬치 넣겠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조금만 넣고요. 이거를 살살 볶아줍니다. 이렇게 볶아서 저녁이나 아니면은 또 남편분들이나 아이들 간식 이렇게 드려도 좋고요. 술안주도 아주 짱이에요. <laughs> 이거 하나 구셔서 막걸리 한 잔 드시면은, 우리가 이제 보면은 보편적으로 감자를 가지고 전들을 많이 드시는데 이렇게 해서도 너무 좋아요. 감자는 다 우리 몸에 영양가가 많은 필수 제품인 것 같아서 그래서 많이들 해서 드시는데, 감자가 얇게 채 썰수록 좋더라고요, 얘가요. 아니면은 이렇게 옛날에는 갈아서들 많이 하셨는데 너무 힘들죠, 이제? 저도 조금 힘든 거는 또 귀찮더라고요. 안 해먹게 되는데 이렇게 채를 이렇게 칼로 쓸어서 아니면 다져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감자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네요. 여기에 이때 이제 불을 조금 줄이셔서 얘를 살살 이렇게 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마냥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아주 감자 부침개가 되겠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불이 너무 세면은 불을 좀 조절을 하셔서 불을 조금 줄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세게 되면 타니까요. 불을 조금 줄여서 이렇게 맛있는 감자전을 한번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한 끼 식사용으로 지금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감자전을 많이 드시면은 감자는 위에 우리 건강에 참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맛있는 식사용으로 감자를 전으로 해서 맛있는 거 한번 뚝딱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간도 빠르며 맛있는 감자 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익혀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익혀서 한번 뒤집어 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겠습니다. 한번 뒤집었더니 이렇게 밑에는 노릇노릇하게 누룽지반 이렇게 됐죠? 여기에다가 한번 보시겠어요? 자, 계란을 제가 2개 정도 풀었어요. 이렇게 계란을 푸른 거를 요거를 이 위에다가 한번 던져 줄게요. 던져서 계란으로 한번 영양가가 풍부한 건 다 들어가죠? 이렇게 세세 이렇게 계란을 물을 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란을 한번 익혀 볼게요. 자, 계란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익으면서 계란도 이렇게 이제 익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란도 익고 밑에 감자도 익고, 불은 중불로 놓으셔야 돼요. 너무 센 불로 하게 되면 타겠죠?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간식도 아주 최고의 간식, 밥 한 끼 식사의 대용으로도 아주 최고의 한 끼 식사 대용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면은 어떨까 싶어서 한번 간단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감자 다 가지고 지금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거진 계란이 익을 정도 되면은 여기에다가 치즈를 이렇게 놓겠습니다. 치즈를 놔서 반만 이렇게 치즈를 놓고요. 이렇게 해서 얘를 한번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샥 <laughs> 덮어주면은 완전히 얘가 뭐가 될까요? 감자 치즈 피자 떡이 될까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는 감자 치즈 떡을 한번 저녁에 만들었습니다. 감자 두 알이면요, 두 식구 이렇게 식헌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맛난 자, 여러분, 맛난 감자 치즈떡이에요. 감자 두 알이면 한 끼 해결되죠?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감자 떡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한번 조금 좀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속이 요래요. 요거를 속은 아주 겉은 바삭바삭하면서 속은 아주 찰지다 그럴까요? 감자가 요즘 핵감자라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한번 먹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아주 맛있는 감자 피자떡이 됐어요. 이렇게 하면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아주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저녁들 밥 귀찮게 하기 싫다 하시면은 감자 두 알임 이렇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요. 겉은 아주 바삭하고 속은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감자예요. 이걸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서 정말 맛있어요. 네, 이 맛을 이렇게 또 해먹는지는 모르지만, 어머, 너무 맛있어가지고, 따뜻할 때 먹으면은 <clears throat> 너무 맛있어. 뜨거워도 제가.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오리골 똑순이가 이렇게 간단하게 감자 가지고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감자 부침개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우선 우리는 부침개 하면은 주로 이렇게 갈아서 많이 해 드시는데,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감자 피자떡이 됩니다. 늘 오리골 똑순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